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십니다. 그리고 40일 후에 그분이 승천하십니다. 인간으로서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인간, 그리스도 예수, 뼈 중의 뼈, 살 중의 살, 나의 형제, 그분이 올라가십니다. 그리고 영광의 문, 하늘의 문에 이르십니다. 그리고 말씀하십니다. 문들아, 너희 머리를 들라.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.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라. 스퍼전과 많은 이들이 말하기를 그분의 음성이 울릴 때 하늘의 모든 천군 천사가 성벽 위로 달려가서 내려봤다고 합니다. 그리고 묻습니다. 이자가 누구인가? 누가 감히 하늘을 명하는가 어떤 인간이 여기까지 온 적이 있었는가 누가 감히 이 문고리에 손을 댈수 있는가 그들이 질문하길 영광의 왕이 누구이신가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 싸움에 능하신 여호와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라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라 그 순간 그분이 그 문을 여십니다 은혜로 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공로로 자신의 의로 그 문들을 여십니다. 그분이 승리하셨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실패한 곳에서 아담이 실패했고 아담의 모든 후손이 실패했지만 드디어 메시아 그리스도 왕이 오셔서 승리하셨습니다. 하나님 앞에서 모든 율법으로 완전하게 순종하실 것 것뿐, 뿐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을 통해 죄를 완전히 없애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하늘로 올라가셔서 그 문들을 열라고 명하십니다. 우리를 위해. 그분이 그 문을 통과하실 때온 천지가 그 앞에 엎드립니다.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의 보좌의 계단을 오르십니다 바로 그 사람 그리스도 예수 당신의 뼈중의뼈살중의살 살. 그분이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느냐 아들이 대답하십니다 아버지 다 이루었습니다 보이세요? 정말로 이보다 더 위대한 일이 있습니까? 이보다 더 위대한 일이 있겠습니까?